어, 그러네.
거의 똑같은 게 큰 게 두 개잖아. 박자를 박자를 내가 정확하게 안 해놓은 이유가.
아, 그럼 이쪽 거니까 거니까 그 앞에 이렇게 좀 되는구나.
음향을 맞추고 있어요.
네, 네, 이게 이게 안 보이는 게 좋고 그다음에 배우들만 배우들만 잘 이게 어
우리 공연할 극장 무대 뾰루지가 났어.
그럼 안쪽에다 조그만 스피커 하나
뭐 특별히 모니터 할 거 없어요.
아, 준식이한테 얘기해서 모니 이게요.
달아야 되겠네.
그다음에 더 원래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제일 좋은 거는 한번.
뒤에 모니터 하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막공날입니다. 제가 일바따로 도착했다요.
공연이 하루 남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요? <laughs> 아, 너무 지쳐가지고 지금 뭘 내일이 공연인지 언제 공연인지 정신 없어요. 그 힘이 좀 에너지가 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커피하고 이거
이게 아침밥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기운 올립니다. 근데 오후엔 또 맑아질 거예요. 아, 지금 오후죠 참. 아.
공연이 하루 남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음? 아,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생각을 하면 복잡해지니까 <laughs> 생각을 비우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음...
막 그런 거 싫어했었거든, 어렸을 때는. 근데 바뀌는데? 나이 먹으면서.
나도 바뀌려나.
여러분 신발 들고 일로 오세요.
특히 이제 무대 같은 거 많이 쓰잖아. 그런 거 없어져.
여러분 신발 들고 일로 오세요.
음,
공연 하루 전.
거인 일로 비가 오는데.
우리 호영쌤은
정인이 아빠는 정인이 아빠는 수염 안 나?
음.
나죠? 하얀색, 검은색 털이 번갈아 가면서 신기하게 나요.
음. 네, 이제 노인이 돼가는 과정입니다.
내려와.
신기할세.
응.
호영쌤을 때릴 때는 으아! 이렇게 해야 되나? 해볼게요.
자, 준비, 레디.
키만 훌쩍 커버린 어른아이 같아.
진심이 없는 감당하지 못할 감정을 배워. Too late. 나는 아직 나는 어릴 텐데 미쳐버렸어. 미쳤다 해도 뭐 어때?
쌤, 쌤, 쌤.
Cause I can't control myself. 공연을 위해서 이렇게 야광 테이프를 붙입니다.
이렇게 좋고, 아, 조명이 상관없네.
네, 또 여기 있고 여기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야광 테이프가 있어야 암전
아, 하나.
찌를 붙이면 좋긴 한데
때 안 아플 수 있어요.
여기 하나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감싸주세요. 감싸주세요.
아, 감.
음. 미숙 행복하다면 야옹해. 야옹. 미숙 행복하다면 야옹해. 야옹.
어? 이상하다. 나 영웅이 됐네.
이게 뭐야? 오십 대 아줌마가 이게 뭔 짓이야?
언니 경멸하는 표정. <laughs> 조명 스텝이 와서 조명을 켰어요. 십 분 뒤에 드레스 리허설 한답니다. 옷을 갈아입고 있어요. 저도 이렇게 옷을 입습니다. 이게 오프닝 때 입을 옷이거든요.
저는 동키랍니다.
아빤 동키고 저는 강아지예요. 용감한 강아지. 키티 혼자 옷이 너무 <laughs> 옷이 껴.
작아. 자꾸 자꾸 앉잖아? 이게 다 보여, 이게. 이런 게 다 보여, 이게 내장이.
작아서 작아서.
저는 진짜 헐렁하거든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바꿔야 돼.
아빠도 널널한데 엄마 혼자.
그럼 나 지금
오늘은 드디어 공연 날입니다. 두둔.
소라가 참 눈썹, 눈썹 이런 거 가져올까?
두둔.
나 눈썹 펜슬 이런 거 안 가져왔는데.
최종 리허설이고요. 지금이 네 시인데 일곱 시 반에 첫 공이에요. 아, 떨려. 머리를 다듬으시는 아빠.
가발입니다.
공연 당일입니다. 우리 스텝 음향님이고요.
너무 배고, 배가 아파요.
<laughs> 조명님은 아직 안 오셨어요. 냥, 무서워.
날짜이 과태료 얼마인지 알아?
내면 되잖아.
내면 되는 게 아니라.
그럼 내일 출근하는 길에 세금도 내주면 돼.
어? 이 사람이 진짜 점점. 아니, 당신을 내가 왜?
십 원이란 게 일일 따로 있나?
뭐?
낙타꽃이 피었습니다. 아빠 뭐예요?
낙타가 돼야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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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표꽃이 피었습니다. 이건 뭐야?
원래 그런 거잖아.
속도가 뭐 이래?
아, 너, 너, 너 또 왜 그런 거 잘하잖아.
자동차 꽃이 피었습니다. 세상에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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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네 개. 청소기 꽃이 피었습니다.
예.
축구 꽃이 피었습니다. 뻥! 엄마 거리!
세상에 소리 질러 I love you 사랑한다고.
백사.
아, 지금?
조명 맞추고 있어요.
그게 아니었구나. 잡아.
이 조명은 진짜 따뜻해요. 따뜻이 아니라 뜨거?
수정된 사람 아니면 쓸 수 없을 것 같아.
응.
한대요.
하던 대로
연,
또 미리 믿자
합시다.
어,
믿자 하던 대로 하잖아.
음,
연습하던 대로.
연습했던 대로 그냥 그대로 하면
음.
아까 전에 좋았잖아.
된다.
그지?
어, 방금 전에 진짜 좋았어요, 여러분.
어어 긴장하지 말고.
하트 셋 하면 위로 화이팅합니다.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셋, 화이팅!
셋. 아는 사람 아 아는 사람 있어.
바로 오픈이네.
조금이 오픈하네. 이십 분에
응?
가족.
음.